안녕하십니까. 소방안전관리사 이 급에 대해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과 관련돼서는 피난시설 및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핵심 포인트를 잡아서 강의해 보죠. 자, 제일 장 피난시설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 자, 피난시설 방화구역, 피난시설 방화구역과 관련돼서 구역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 피난시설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관리는 법 우리 십육 조의 규정을 따른다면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에는 건축법, 건축법 우리 자, 이 강에서 우리 이 강에서 뭘 봤죠? 건축법의 관계법령에 대해서 우리가 봤죠. 사십구 조에 따른다면 피난시설, 반환구역 및 방화시설에 대해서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다음 각호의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자, 피난시설, 방화구역, 방화시설을 폐쇄, 훼손하는 행위. 자, 피난시설, 방화구역, 방화시설 주위에 물건을 쌓아두거나 장애물을 설치하는 행위. 자, 삼호와 관련돼서 피난시설, 방화구역, 방화시설의 용도에 장애를 주거나, 주거나 소방기본법 십육 조에 따른 소방활동에 지장을 주는 행위. 그 밖에 피난시설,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 변경행위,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절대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됩니다. 자, 피난시설 방화구역 시설의 관리와 관련돼서 우리 법 십육 조를 근거로 해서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은 특정 소방물 대상물의 관계인이 제일 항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경우에는 피난시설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관리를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 명할 수 있다. 누가? 소방본부장, 소방, 소방서장이 할 수 있어요. 자, 피난계획의 수립 및, 수립 및 시행에 대해서 자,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관계인, 관계인들은 그 장소에 근무하거나 거주 또는 출입하는 사람이 화재가 발생한 경우 일단은 피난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합니다. 일 항의 피난계획에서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구조, 피난시설을 고려하여 설정한 피난경로가 포함되어야 되고요. 소방안전관리 대상의 관계인은 피난시설의 위치, 피난경로 또는 대피 요령이 포함된 피난유도 안내 정보를 근무자 또는 거주자에게 정기적으로 제공해 줘야 됩니다. 자, 사항과 관련돼서는 피난유도 안내 정보 제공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합니다. 대통령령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항과 사항과 관련돼서 자, 피난안전구역의 설치 기준은 어떻게 할 건가? 우리 자, 피난안전구역은 해당 건축물의 일 개 층 대피 공간으로 하며 대피의 장애가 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 기계실, 보일러실, 전기실 등 건축 설비를 설치하기 위한 공간과 같은 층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난안전구역에 연결되는 피난계단, <clears throat> 특별 피난계단은 피난안전구역을 거쳐서 삼 층 하층을 갈 수 있는, 있는 구조를 설치해 줘야 돼요. 자, 초고층. <clears throat> 초고층 건축물의 피난안전 설치 기준은 어떻게 된가? 최상층으로부터 삼십 개 층마다 이십구 개, 한 개수 이상을 설치해야 돼. 그래서 통상 우리가 불법으로 이십구 개 층을 우리가 짓는 경우가 많아요. 건축물의 한 개 층을 대피 공간으로 해줘야 되고요. 대피의 장애가 없는 범위 내에서 기계실, 자, 대표적으로 보일러실, 전기실을 건축 설비 공간과 동일층 설치 장소. 자, 마감재료에 대해서는 불연재료를 써야, 불연재료를 써야 돼요. 이 층 아래층 단열재, 천장, 최하층의 거실 바닥 기준. 바닥은 최상층입니다. 자, 천장은 최하층이고 우리 바닥은 최상층의 거실, 반자, 지붕 기준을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피난 안전구역으로 통하는 계단은 특별 피난 계단 구조, 비상용 승강기, 자, 기타 시설, 급수전이라든지 조명설비, 경보 및 통신시설, 높이에 대해서는 이 점 일 점 이 점 일 미터 이상 배연 설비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피난 안전구역에 설치한 소방시설이 되겠네요. 자, 제연설비와 관련돼서 피난 안전구역과 비제연구역 간의 차압이 오십 바 이상이어야 되고, 피난 안전구역의 한쪽 면 이상이 외기에 개방된 구조시 제외돼. 외기라는 것은, 어, 외기라는 것은 바깥에 자죠. 외기, 피난 유도선. 피난 안전구역청의 계단실 출입구의 주 출입구 또는 자, 비상구. 계단실의 설치 시 계단 및 계단창의 설치, 피난유도 표시부의 너비 최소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되고, 자, 광원 점등 방식 육십 분 이상 유효 작동이 돼야 됩니다. 자, 인명구조기구와 관련돼서 방열복이 있어야 되고, 인공소생기를, 소생기를 각 두 개 이상 비치해야 되고, 사십오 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의 공기, 호흡기 두 개 이상, 화재 시 쉽게 반출할 수 있는 장소, 설치된 장소의 보기 쉬운 곳에 인명구조기구 표지판, 자, 휴대용 비상조명등, 조명등은 자, 그러면 최고층 피난안전구역 이 층 재실 자수의 십분의 일, 십분의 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지하연계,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은 피난안전구역의 설치 등 설비 총 수용인원 십분의 일입니다. 용량에 대해서는 사십 분 이상, 그 다음에 사십 분 이상, 그 다음에 오십 층 이상 시 육십 분입니다. 자, 비상조명 등은 상시, 상시 조명, 소동시 조도, 자, 십 럭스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피난계단, 특별 피난계단의 설치는 오 층 이상, 지하 이 층, 지하 이 층 이상인 층에 대해서 설치하는 직통계단은 건축물의 피난방어구조 등 기준에 관한 규칙 제구 조에 따라서 피난안전 또는 특별 피난계단으로 설치합니다. 건축법 시행령에 나와 있어요. 자, 대반, 다만 건축물의 뭐예요? 주요 구조, 자, 내하 구조, 불연재료로 되어 있는 경우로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피난계단, 특별 피난계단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우리는 건축법 시행령 삼십오 조 제일 항 단서에 나와 있어요. 오 층 이상인 층의 바닥면적 합계가 이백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오 층 이상인 층의 바닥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내마다 방어구역이 되어 있는 경우. 자, 건축물이에요. 각복독식이죠. 공동주택은 제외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고, 건축물의 십일 층, 십일 층, 공동주택의 경우는 십육 층 이상이에요. 자, 그러면 바닥면적, 바닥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미만인 층은 제외합니다. 지하구조 이하인 층, 바닥면적 사백 제곱미터 미만인 층은 제외함으로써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은 피난, 특별 피난계단으로 설치해야 된다는 거. 자, 건축법 시행령 삼십오 조 제이 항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건축물의 오십, 오 층 이상인 층으로서 문화 및 집회시설 중 전시장, 자, 동식물원, 판매시설, 운수시설, 자, 운동시설, 일학시설, 관광휴게시설, 수련시설 중 생활권 수련시설의 용도로 쓰는 층에는 직통, 직통계단 외에 그 층에 해당 용도로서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이 이하 돼 이천 제곱미터를 넘는 경우에는 그 넓은, 넘은, 넘는 이천 제곱미터 이내마다 한 개수의 피난계단 또는 특별 피난계단을 설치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 개 피난, 피난, 오 개 피난 계단 설치. 자, 건축물의 삼 층 이상인 층으로서, 자, 용도로 쓰는 층에서 직통 계단에 그 층으로부터 지상으로 통하는 오 개 피난 계단은 따로 설치해야 됩니다. 자, 이종 근린생활이 있죠. 근린생활 중에서 공영장, 공영장은 조심해야 돼요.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공영장이나 일학시설 중 주점, 영업의 용도 쓰는 층으로서 그 층 거실의 바닥 면적과 합계가 자, 삼백입니다. 삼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요 삼백 미터 제곱미터 이상을 꼭 기억해 주세요. 문화 및, 문화 및 집회시설 중 자, 집회장, 집회장의 용도로 쓴 층으로서 거층 거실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입니다. 자, 방화구역 설치 대상 건축물이네요. 주요 저부, 내기, 바보, 지주 이렇게 나오죠. 내하구조 등 불연 재료로 건축물의 연면적이 일 제곱미터를 넘는 것은 내하구조로 된 바닥, 동시에 및 방화문, 자, 또는 자동 방화설, 어, 셔터로 구역, 구역을 우리가 설치해야 돼요. 그래서 이하 방화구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방화구역의 설치 기준. <clears throat> 자, 십 층 이상인 층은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 제곱미터. 자, 이내마다 구역할 것. <clears throat> 자, 매 층마다 구역할 것. 다만 지하 일 층에서 지상으로 직접 연결하는 경사로 부위는 제외됩니다. 자, 십일 층 이상의 층 바닥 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내마다 구역할 것. 다만 벽 및 반자 실내에 전하는 부분의 마감을 <clears throat> 자, 불연 재료로 한 경우 바닥 면적 오백 제곱미터 이상 이내마다 구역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자, 필로티 구조가 있네요. 자, 필로티나 그 밖에 이하 유상 구조, 벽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의 그 층의 바닥면에서 이 층 바닥 아랫면까지 공간으로 된 것만 해당합니다. 자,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경우 그 부분은 건축물의 다른 부분과 구역할 것. <clears throat> 자, 내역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건축물, 건축물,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와 지붕은 내하 구조로 해야 됩니다. 다만 막구조 등의 구조는 주요 구조부에만 내하 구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일 호, 그래서 이종 근린생활 중 공연장.
종교 집회장, 문화 및 집회시설, 종교시설, 일학시설, 직접 영업 및 장례시설의 용도로서는 건축물로서 관람석 또는 집회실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이백 제곱미터, 이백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이 있죠. 자, 문화 및, 문화 및 집회시설 중 전시장 또는 동식물원 판매, 판매시설, 운수시설, 교육연구시설에 설치하는 체육관, 강당, 수련시설, 운동시설 중 체육관, 운동장, 일학시설, 창고시설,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송통신시설, 방송국, 전신전화국, 촬영소. 자, 묘지 관련 시설 중 화장시설. 화장시설은 뭐 우리 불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동물 화장시설 또는 관광휴게시설의 용도로서는 건축물로서 그 용도로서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이 있네요. 자, 공장의 용도로서는 건축물로서 용도로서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이천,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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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물의 이 층이 단독주택 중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가구주택, 자, 공동주택, 일종 근린생활, 이종 근린생활시설 중 다중생활시설, 의료시설, 노인자시설, 아동 관련 시설 및 노인복지시설, 수련시설, 유수, 호, 유수, 어, 호스텔, 업무시설 중 오피스텔, 그 다음에 숙박시설, 장례시설의 용도로서는 건축물로서 용도로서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사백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에 대해서. 자, 삼 층 이상인 건축물 및 지하 및 건축물, 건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발전시설, 교도소, 강, 가마원, 그 다음 묘지 관련 시설의 용도로서는 건축물과 철강 관련 업종의 공장적 제어실로 사용하기 위해서 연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하인 청축 부분은 제외합니다. 연면적이 오십 제곱미터 이하인 단층의 부속 건축물로서 외벽 및 처마 밑면을 방할 구조로 할 것과, 자, 무대의 바닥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 자, 그러면 막구조의 건축물은 주요 구조에만, 자, 주요 구조부에만 구조를 우리 할 수 있다라는 것. 자, 방화벽이네요. 방화벽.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은 방화벽으로서 구역하되 각 구역된 바닥 면적의 합계는 천 제곱미터 미만이어야 됩니다. 다만 자, 건축물은 방화벽으로 구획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우리 건축 규제와 관련돼서 건축물 오십 조 제이 항 및 건축물 군축법 시행령 오십칠 조 제일 항을 근거로 하고 있어요. 자, 주요 구조부가 내하 구조이거나 불연재로, 불연재인, 불연재료인 건축물, 단독주택이 있네요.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발전시설, 교도소, 가마원, 묘지 관련 시설, 용도로 쓰는 건축물, 내부 설비 구조상 방화벽으로 구획할 수 없는 창고시설. 그래서 방화벽과 관련된 자, 우리 규칙이, 규칙 관리와 관련해서 기준을 우리가 딱 정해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과 관련돼서 피난시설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최소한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암기가 돼야 돼요. 우리 다음 시간에 피난시설 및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에 대한 기출 문제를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